자, 여기서 좌회전을 할 거예요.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우측 한 번 더 좌측 확인하면서 여기 전신주, 전방 우측 신경 쓰고 전신주 한 번 더 체크. 부드럽게 저 바닥에 돌뿌리 확인하고 바닥에 돌뿌리, 여기 돌 이거 확인하고 조금 더 앞으로 나가면서 좌측으로 핸들, 우측, 좌측, 가속 페달. 자, 여기서 또 우측 깜빡이 켜고 우회전. 천천히 핸들 살짝 오른쪽으로 꺾으면서 좌측 확인 괜찮은 것 같아요. 가속 페달 밟으면서 우측 맨 끝 차로로, 맨 끝 차로. 전방에 빨간 신호, 정지선 넘지 않게끔 정지선이 내 차 아래로 들어오는 느낌이 들면 스탑. 신호 바뀌었죠? 가속 페달 밟고 여기는 우회전이 안 되는 곳. 차 신경 쓰고 전방에서 우회전 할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전방 신호가 빨간불이니까 어떻게? 일시정지했다가 일시정지했다가 좌우측 보행자 한번 슬쩍 확인하고 보행자 유무 괜찮으면은 그때 다시 출발. 좌측 한번 슬쩍 전방 차량 확인하면서 우회전, 우회전하고 좌측 깜빡이 켜고 내가 가고자 하는 차로로 후방 확인하면서 가속 페달은 꾸준하게 밟아주는 거예요. 전방에 버스 신경 쓰고 지하차도에서 올라오는 차가 차로 변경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까지 체크. 전방 차량들 멈춰있죠? 저기 멀리 우측에서 나오는 차 한번 체크. 출발하는 버스도 한번 더 확인. 브레이크 부드럽게 부드럽게 멈추지 말고 걷는 것보다도 느리게, 걷는 것보다도 느리게, 걷는 것보다도 느리게, 걷는 것보다도 느리게 이렇게 스탑. 신호 바뀌었죠? 가속 페달 지그시 발 떼지 말고 계속 누르고 있는 거예요. 적당한 힘으로 누르고 있어요. 그러다가 앞차가 가까워지면 그때 페달 살짝 뗐다가 다시 가속 페달 누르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밟는 게 아닙니다. 살짝 페달 뗐다가 다시 가속 페달. 내 차로 완벽하게 찾아 들어가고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좌측 우측 차들 계속 신경 써주세요. 탄력주행 살짝 이어가고 우측에 버스 있죠? 버스 앞으로 부드럽게 차로 변경해서 들어갈게요. 아주 부드럽게 들어왔어요. 급하지 않게끔.
좌측에 있는 차량들 신경 쓰셔야지 됩니다. 우측으로 훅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골목길에서 나오려고 대기하는 차량이 있는지 한번 슬쩍 체크만, 체크만 하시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밟거나 그러라는 게 아니라 그냥 체크하고 계세요. 그러다가 정말 그 차가 나온다면 그때 브레이크 밟으시면 돼요. 그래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자연스럽게 한 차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우측으로 회전. 신호 확인하고 가속 페달 조금 깊게, 앞차가 점점 가까워지니까 가속 페달 떼고 탄력주행. 그리고 다시 앞차가 조금이라도 멀어진다 싶으면 다시 가속 페달. 브레이크가 아니라 가속 페달로 앞차와의 거리 조절을 하는 거예요. 핸들링. 자, 전방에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좌측에 깜빡이 킨 차량 있죠? 그럼 가속 페달을 안 밟을 거예요. 제가 들어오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 점선이 생겼으니까 후방 한번 슬쩍 확인하면서 차로 변경. 다시 또 우측으로 한 차로 더 들어갈 거예요. 내비 한번 확인해주고 우측 포켓 차로로 들어가라고 나와 있죠? 지금부터 내려오는 차량이 있는지 확인. 없죠? 그래도 우측 깜빡이 켜고 사이드 미러로 한 번 더 확인하고 점선이 나오면 부드럽게. 그리고 전방의 우측 코너, 코너링이 가능한 속도. 앞 차량들이 가까워지니까 브레이크 살짝 넣었다가 다시 가속 페달. 핸들링 깔끔하게. 핸들에 전혀 힘 주고 있는 거 아닙니다. 힘 싹 빼고 그냥 잡고만 있는 거예요. 엄지를 살짝 걸터서 잡고만 있는 거예요. 자, 우측 코너. 다시 핸들에 있는 힘 빼고 부드럽게. 가속 페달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다시 또 전방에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우측으로 빠졌다가 우회전할 겁니다. 내비에도 녹색 유도선을 따라가라고 나와 있죠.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차로 변경할 거예요. 우측 후방에 오는 차량이 있는지 확인. 아무것도 없죠? 그래도 너무 여유롭지 않게끔 속도 살짝 내면서 부드럽게 차로 변경. 여기는 우회전이 가능한 차로까지 들어온 거예요. 굳이 깜빡이 켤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내 차로 따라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좌측으로 한 차로 들어갈 겁니다. 좌측 깜빡이 켜고 확인. 한 번 더 확인. 가속 페달 살짝. 자, 앞차와 거리 적당히 벌렸죠? 다시 가속 페달. 조금 더, 조금 더, 아주 조금 더. 사이드미러 열선 켜주고 비가 오니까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차로 변경 한번 할게요. 자, 점선 나왔죠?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차로 변경. 아이고, 요 앞에 왜 이렇게 물이 지어있네. 다시 좌측 깜빡이 켜고 회전하는 중이지만 부드럽게 다시 한번 더 차로 변경. 아, 여기 있는 초보가 느리게 가고 있었구나. 느리게 간다기보다는 안전하게 가고 있는 게 맞겠죠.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다시 한번 더 차로 변경. 자, 가속 페달 조금만 더 깊게. 자, 조금만 더 깊게. 자, 우측으로 코너 핸들링 힘 주지 않고 깔끔하게 부드럽게 핸들. 힘 주지 않은 거예요. 살짝 잡은 겁니다. 좌측 깜빡이 켜고 후방에 있는 차 어때요? 별로 가까워지지 않죠? 그럼 부드럽게 차로 변경. 다시 또 우측 깜빡이 켜고 후방에 있는 차 어때요? 점점 멀어지죠? 그럼 또 부드럽게 차로 변경하는데 여기 물이 고여 있어요. 완전하게 들어가진 않았어요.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비가 조금 많이 왔어요. 하루 종일. 바닥에 물이 조금 고여있는 물웅덩이들이 있는데 물웅덩이 지나가면서 브레이크 확 밟으시면 안 돼요. 그냥 핸들에 힘만 살짝 주고 그냥 직진으로 가속 페달에만 밟지 않고 지나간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막 거기서 브레이크를 밟고 핸들을 돌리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물엉덩이 지나갈 때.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만 더. 다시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차로만 더. 목적지에 거의 다 왔어요. 목적지는 저희 집입니다. 자, 여기서 우회전 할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우회전이 가능한 포켓차로가 나올 거예요. 포켓차로로 차량을 부드럽게 밀어놓고 우회전, 보행자 한번 확인, 그리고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후방 확인하고 한 차로, 한 번 더 확인하고 한 차로, 그리고 좌회전이 가능한 첫 번째 차로로 이렇게 좌회전이 가능한 차로까지 들어왔습니다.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 좌회전 하면서 좌측 우측 한번 슬쩍, 저기 보행자도 한번 체크, 여기 횡단보도 보행자 있는지 한번 슬쩍 체크해주고, 방지턱 속도가 느리니까 브레이크는 별도로 필요 없고, 자, 여기서 우측으로 코너, 언덕길, 핸들링 깔끔하게, 다시 좌측으로 코너. 자, 이렇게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